충분하겠군요.
에미르가 깨끗한지 확인하래.
황제 폐하를 칭호로 일컬으십시오. 존함은 입에 담지 마셔야 합니다. 이제 베르젤에 착석하십시오.
어쩌라는 거야?
의자 말입니다. 글래드윈, 이제 면도하게 구렛나룻은 3cm로.
내 수염이 어때서 더 품위 있어 보이지 않나?
그렇지요. 하지만 우아함을 경감시키기도 합니다. 닐프가드에서는 수염을 볼썽사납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그 수염에 이가 들끓는다면요.
노숙한 지 꽤 되긴 했지. 좋아, 마음대로 해.
머리를 뒤로 젖히고 가만히 계십시오.
질문에 답할 준비를 하도록.
장군님, 지금은 적절하지 않은 듯 보입니다.
지금보다 좋은 때가 또 있겠나. 사람은 목에 칼을 들이댔을 때 가장 솔직한 법이라네. 알바 사단의 지휘관 모르브란 부이스다. 저들이 널 황제 폐하 아련을 위해 데려가기 전에 너에게 확인해야 할 게 있다, 위쳐. 물론 형식적인 절차지만 그렇다고 생략할 수는 없거든.
그래, 절차란 게 중요할 테니.
그럼 시작하지. 이름 리비아의 게롤트, 출생지 불명, 부모 불명, 나이 불명. 뭐 이런 건 중요하지 않은 얘기고. 그럼 좀 더 최근의 사건 얘기를 좀 해보지. 라발레트 성의 포위 중 방어 지휘관 아리안의 운명은 어떤가?
우리가 반대 진영에서 싸운 건 사실이지. 그리고 우린 같은 지하 감옥에 갇혔어. 아리안이 감옥을 탈출하며 성에 불을 질렀고.
아, 그렇게 화재가 시작된 거군. 우리 보고서에는 용이 원인이라고 쓰여 있는데, 그럼 다음으로 그 후에 플로쌈으로 도피하고 거기서 베르겐으로 떠났더군. 근데 어떻게 간 거지?
함께 플로썸을 떠났네. 스코이아텔 부대의 지휘관.
괴물 사육자와 인간 사육자라. 흥미로운 동맹을 결성했군.
가장 재미있는 부분은 아직 안 나온 것 같은데. 계속해보게. 다음 질문. 수염이 다시 자라겠어.
다시 자라면 다시 면도해 주도록 하지. 좋아. 록무인의 악명 높은 정상회담. 자넨 그곳에 있었지. 그리고 또 한 번 권력층의 일에 간섭했고.
세력 촌놈들이 트리스 메리골드를 감옥에 가뒀어. 내가 아낀다는 걸 알면서 말이지. 그럼 구해야지.
그 과정에서 라도비드에게 비밀회의와 마법사 의회의 통제권을 넘겼고.
닐프가드는 최근 전쟁을 시작했네. 선제 공격으로. 그러니 도덕적인 척 설교는 그만하시지.
움직이지 마십시오. 거의 끝나갑니다.
안타깝지만 그건 어렵겠는걸. 내가 아는 바에 의하면 그 직후에 넌 오염된 확대 환등기에 네 친구 셸라드 탄자빌이 조각나는 걸 바라보고 있었거든.
쉴라가 확대 환등기에 갇히는 건 봤지. 거기서 풀어준 것도 나였고. 네 명령으로 걸렛의 레토가 설치한 함정에서 말이야. 잘 적어놔. 서류는 확실하게 해야지.
글쎄, 때로는 국익을 위해 어려운 동맹을 맺을 필요가 있지. 이를테면 위쳐와의 동맹 말이네.
그 동맹이 아직 살아있나? 레토는 뭐라고 있지?
너한테 답을 얻을 거로 기대했는데.
아, 레토가 너에게서 몸을 숨기고 있나 보군. 그럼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지. 이를테면 네 그 국익이란 게 달라졌다든가. 난 레토의 행방을 몰라. 어차피 알았더라도 말하진 않았을 테지만 목에 칼을 들이밀어도.
절차는 모두 마무리된 듯하군. 서명하게. 투옥 내지는 사형 등의 위협 어쩌고저쩌고. 모든 진실을 그리고 진실만을 진술했다. 여기랑 여기.
절차가 완료되었으니 장군님께서는 방을 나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제 신사분의 의복을 고를 예정이니까요. 물론 중요한 일이지만 장군님께서 심려하실 사안은 아닙니다.
안타깝군. 조언을 해줬을지도 모르는데. 잘 있게, 게롤트. 황제 폐하는 잘 아련하도록.
결혼식이라도 준비하는 기분인데.
만일 그랬다면 신사분께 프록이나 연미복 혹은 파티복을 준비해 드렸을 겁니다. 대신 오늘 신사분께서는 여기 있는 의복 중에서 선택하셔야 합니다.
검정, 검정, 죄다 검정이네.
닐프가드에서는 점잖은 색상을 선호합니다. 신사분께서는 복장을 고르신 뒤에 말씀해 주십시오. 흑색이 잘 어울리는 그 의복이 마음에 드시...
난 더블릿에 칼만 짊어진다면 더 바랄 게 없는데. 어쩌겠나, 여긴 닐프가드인걸.
네?
아니야. 다음은 뭔가 코에 분칠이라도 하나?
괜찮습니다. 안색은 이미 충분히 하얗습니다. 신사분께서는 북부와 남부의 지배자 앞에 서야 합니다. 인사법을 알고 계신지 확인해야 하겠군요.
나도 궁중예법은 알아. 그냥 가지.
그럼 보여주십시오. 방금 그건 닐프가드의 황제께는 가당치도 않은 길모퉁이 창녀에게나 할 법한 천박한 인사입니다. 잘 보십시오. 다리는 뻗고 손은 평평하게, 머리는 숙이고 턱을 가슴에 댑니다. 이제 연습해 보시지요. 부드러움과 우아함은 없지만 우리는 북부인들에게 큰 기대를 하지 않습니다. 따라오십시오. 신사분께서는 요청받았을 시에만 올바른 호칭을 사용하여 황제 폐하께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위대하고 고귀하신 우리 폐하.
신사분께서는 농담이 심하시군요. 혹여 황제 폐하께 무례를 범할까 두렵습니다. 폐하가 적절합니다. 크고 또렷하게 존경을 담아 말씀하십시오.
임그리미 앱 아르테자, 데이스웨 나다닌 카른 에프 모르보트, 에메르바르 에미레스. 어서요.
폐하를 아련합니다.
아래 에프도 오르데.
에벨리안 남행 바끈 바보트. 네가 머리를 숙이기도 하는구나.
시종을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습니다. 친구니까요. 옛 시절의 추억이나 떠올리자고 절 부르신 건 아닐 테고.
조용. 나의 딸 시릴라가 돌아왔다. 그리고 위험에 처해 있지. 와일드 헌트가 쫓고 있네. 그 아이를 찾아 내게 데려오거라.
막대한 병력을 거느리지 않으셨습니까? 2만, 3만? 왜 접니까?
그 아이가 널 신뢰하기 때문이지.
예, 맞습니다. 그러니 시리를 찾는 이유도 말씀해 주시죠. 이제 와서 아비노릇 하려는 건 아닐 테고.
국가적 이유 때문이다. 지당하게도. 농짓거리는 그만. 넌 내 제안을 거절할 수 없다. 관례상 의뢰에서 받는 것에는 비할 수 없는 돈을 지불할 것이니 물론 너에겐 다른 구실 또한 있겠지만 말이지.
동기는 됐고 정보를 주시죠. 시리는 흔적을 거의 남기지 않아 찾기 어려울 겁니다.
내 첩보 부대가 도울 거다. 그들을 이용하고 필요하다면 내 병사를 사용하도록. 나머지는 예니퍼에게 듣거라. 아련은 끝났다. 메레리드! 소서리스에게 데려가라.
제발 저를 따라오십시오. 부디 제 곁에 계십시오. 궁전에는 여러 고귀한 손님이 계시니 신사분께서는 방해를 삼가해 주세요.
어쩌라고.
지금 정오가 다 지났어.
진정하시오.
뭐? 너 내가 누군지 알아? 난 헤레바르드 2세, 엘란더의 왕자란 말이다. 그런 날 기다리게 하는 거로도 모자라서.
라드슬레이드 내 에네르 에스두 에스아우랑냉 파이
에벨린 카타 테베클라이드
에스세데타 에핑센의 막달 랭크포트 아파브
에스바트가
에스브라그
가엔 바트갈 바켈.
에스클라이트, 킴베 브레인 메가드
엔셀프 덴가레 후페 에스플레트네 네르테마게
엔셀피텐 시키아 헤페.
신사분께서는 용무를 마치신 소지품을 되찾으러 저에게 오십시오.
알았나? 됐어. 그럼 받아줬거라. 노비그라드를 지배하는 진정
게롤트, 튜닉도 잘 어울리네. 새로운 느낌인데?
아, 벗고 싶어 죽겠어.
다른 상황에서 그 말을 들었다면 참기 힘들었겠어. 하지만 상황이 상황이니 지금은 처리해야 할 일이 있어. 이제 내가 왜 에미르의 궁정에 있는지 알겠지?
그래, 이제 우린 한 배를 탄 것 같군. 시리가 정말 돌아온 거야? 에미르가 잘못 알았을 가능성은 없나?
봐, 시리의 초상화를 만들었어. 우리 요원들 말을 토대로 그린 거야. 우리 꼬마 위쳐가 벌써 아가씨가 다 됐어.
하, 우리 요원이라고 말하는군. 벌써 이 궁정에 적응한 건가?
게롤트, 내 말 비꼬지 말고. 난 에미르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 이 전쟁과 유혈 사태를 시작하고 내 친구들을 죽인 장본인이지. 하지만 다른 선택지가 없었잖아. 그러니까 제발 이것저것 재지 말고 시리를 찾는 데만 집중하자. 어?
그래. 에미르는 와일드 헌트가 시리를 쫓고 있다고 했어. 어제 그 일이 없었다면 믿기 힘들었을 테지. 어떻게 우리를 찾아낸 거야?
나 때문이야. 내가 몇 달간 시리를 찾아다녔어. 위치 추적 주문에 동물 창자점에 풍수지리에 정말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와일드 헌트가 그걸 감지하고 날 추적할 수도 있다는 건 알았지만 잘 숨긴 줄 알았는데.
꼬리가 잡힌 모양이로군.
그래, 얼마 전부터 놈들이 내 뒤에 따라붙은 걸 느낄 수 있었어. 너나 에미르의 군사가 아니었다면 분명 놈들에게 잡혔을 테지. 그런 위험을 더는 감수할 수 없었어. 이제 마법은 집어치우고 발로 뛸 수밖에 없게 된 거야. 그리고 그건 네가 최고잖아. 시리를 찾아야 돼, 게롤트. 와일드 헌트보다 먼저.
시리가 정확히 어디에서 목격됐지?
두 곳이야. 벨렌과 노비그라드. 벨렌에 있는 흔적이 가장 확실해. 거길 먼저 들르는 게 좋을 거야. 교차로의 여관에서 핸드릭이란 이름의 상인을 찾아. 황제의 요원이니까 쉽게 접촉할 수 있을 거야.
그냥 가서 물어보면 돼? 암호 같은 건 없나?
그런 거 없어. 미안하게 됐네. 비밀 요원에 대해 무슨 귀여운 환상 같은 거라도 있었나 봐. 반대로 노비그라드에 있는 정보는 전부 확인되지 않은 것뿐이야. 대신 우릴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있지. 트리스 메리골드. 중앙광장에 아늑한 거처를 마련한 것 같더라.
날 보면 정말 좋아하겠어. 넌 어쩌려고 뭘 할 생각이야?
난 스켈리게로 갈 거야. 거기서 마법 폭발이 일어나서 숲 절반을 날려버렸어. 시리와 관련이 있다는 느낌이 들어. 케어트롤드에 있을 테니까 뭔가 알아내면 그쪽으로 와.
그럼 여기서 또 헤어져야겠네. 마음에 들진 않아도 어쩔 수 없겠지. 시간이 없으니까.
그래, 맞아. 그럼 공간 이동으로 바로 벨렌까지 데려다 줄까?
아니, 괜찮아. 말을 타고 갈게. 먼저 옷부터 좀 갈아입고.
편한 대로 해. 아, 그리고 검은 벨벳 정말 잘 어울리네. 멋있어.
그래? 그럼 갑옷에 벨벳을 덧대는 것도 괜찮겠는데. 행운을 빌어, 옌.
너도. 그리고 베스미어와 들판을 헤매는 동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갔는지 궁금하면 저기 있는 바 아트레 대사랑 얘기해봐. 그리고 게롤트, 물론 전쟁이 한창이지만 영웅 행세는 하지마. 알았지? 그냥 단서만 확보해서 나한테 와. 다치지 말고. 기다리고 있을게.
시간이 부족해 아쉽군요.
뭘 도와드릴까요, 신사분?
내 물건 돌려주게.
시트러스와 정향입니다. 신사분의 로브를 조금 더 오랫동안 상쾌하게 유지해 줄 겁니다.
그래, 정말 고맙네.
황제 폐하께서는 인내심이 많지 않으십니다. 따님이 가능한 빨리 돌아오시기만 바라시죠.
그래, 뭐 그런 얘기를 하더군. 잘 있게.